11월 23일 일요일 NBA 해외축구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봐도 총 7경기로 생각보다 괜찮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A매치가 끝나고 해외 축구도 EPL, 라리가, 분데스 등등해서 경기들이 많은 날이기 때문에 오늘 저는 해외 축구 경기 5경기, 그리고 느바 7경기, 총 12경기를 가지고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사실 어제 느바 같은 경우에도 인디 프렌, 브루클린 프렌, 토론토 마엔, 마이애미 프렌, 뉴올 프렌, 포틀랜드 프렌, 거의 대부분의 프렌 경기들이 들어왔습니다만은 저는 어떤 경기를 가져갔었냐. 저는 1순위가 토론토 마엔이었고요. 그래서 1순위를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렸고 2순위가 미네 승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미네소타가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1분 10초 남겨두고 8점 차 리드였는데, 야, 이거를 그래 여기까지는 줄 수 있어요. 턴오버 또 줬어. 턴오버 또 줬어. 턴오버 하면서 1분 20초에 8점 차를 못 지켜가지고 심지어 8점 차를 못 지켜서 이걸 역전을 당했습니다. 물론 이런 분석을 하다 보면은 또 베팅을 하다 보면은 이런 억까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참 이 경기를 제가 직접 눈으로 보니까 참 짜증이 나긴 하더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 축구도 재료성 경기가 많은 상황이고 느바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핸디 언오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팀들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오늘 경기는 금액을 또다시 두 배로 올려가서 오늘은 욕심 부리지 말고 일반승 재료 삼아서 해외 축구나 NBA에서 일반승 재료 삼아가지고 한번 안정적으로 먹는 걸, 2점대 초반으로 먹는 걸 목표로 한번 요리를 해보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새벽 경기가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느바 라이브는 아무래도 안 할 것 같고요. 내일 같은 경우에는 유출팩은 하루 패스를 하고 그냥 리포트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전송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억까를 당하고 난 이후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빠르게 이제 그 멘탈을 복구시키는 거거든요. 그럴 때에는 굳이 욕심을 내기보다는 그냥 일반승이라도, 그냥 마엔 갈 거, 예를 들어 가지고 오늘 경기 축구 마엔 갈 거 일반승 가거나, 느바 마엔 갈 거 일반승 가거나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한번 분위기 끊고 타임아웃 끊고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12경기 잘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이버 카페에서도 라이브는 없습니다만은 느바 그리고 해외 축구 자료가 올라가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네이버 카페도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샬럿 호네츠 대 LA 클리퍼스 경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샬럿은 직전 인디 원정에서 127대 118로 패배했었죠. 인디애나와의 야투 대결에서 완전히 밀렸고 림 어택과 속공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결국 나머지 자원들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라멜로볼이 단 24%의 야투율에 그치면서 매우 부진했기 때문에 직전 경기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해요. 클리퍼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올랜도 원정에서 129대 101로 garbage 패배를 당했었고 하든을 제외한 나머지 자원들은 들러리 수준이었고 라인업 노쇠화로 인해서 수비에서도 강점이 떨어지면서 지난 경기 패배했습니다. 클리퍼스가 지금 거의 몇 년 동안 샬럿 상대로 14연승을 거두고 있어요. 다만 이제 이번 시즌 클리퍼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다르게 샬럿보다 현재 지금 depth roster 자체가 냉정하게 좋은 편은 아니란 점을 고려해 본다면 과연 상성이 유리할지 아니면 최근 경기력이 유리할지 이걸 좀 잘 고민해야 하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클리퍼스가 14연승이라고 하더라도 현재 클리퍼스의 경기력 자체는 이 클리퍼스 정배를 보기에는 매우 부담스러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차라리 이 경기는 그냥 샬럿 역배, 샬럿 프렌 보기만 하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샬럿 역배 프렌 쪽으로 보기만 하고 패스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올랜도 매직 대 뉴욕 닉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올랜도는 직전 경기 홈에서 클리퍼스 상대로 129대 101로 승리를 가져갔었죠. 파울로 반케로가 결장 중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4승 1패 견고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시즌 초반에 흔들렸던 수비력이 정상 범주로 돌아오면서 이 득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수비에서 상대를 막아내고 있는 상황이죠. 닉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댈러스 원정에서 111대 113으로 승리를 가져갔었고 브런슨이 생각보다 빨리 부상 복귀를 하면서 28득점으로 복귀전에서 최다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직전 경기 브런슨이 엄청난 하드 캐리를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뉴욕의 왕은 브런슨이다라는 것을 증명했던 지난 경기였다라고 생각해요. 현재 뉴욕 닉스가 아누노비까지 없는 상황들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 브런슨 혼자서 하드 캐리하기에는 어려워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닉스의 홈에서도 107대 124로 올랜도가 승리를 가져갔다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올랜도가 역배라면 올랜도 역배 프렌 그리고 230.5점이라는 기준점에서는 언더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대 애틀란타 호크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뉴올리언스는 직전 댈러스 원정에서 접전 끝에 118대 115로 패배했습니다. 트레이 머피 3세, 자이언 윌리엄슨 이런 출전 선수들이 출전 시간을 30분 이상으로 끌고 가면서 클러치 접전을 펼쳤습니다만은 결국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어요. back-to-back이라서 내일 경기는 아무래도 자이언이 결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게임이고요. 결국 오늘 경기에서는 홈 경기 이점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back-to-back이기 때문에 뉴올리언스가 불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도 직전 세란 원정에서 135대 126으로 패배를 당했었고 워커를 중심으로 공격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세란 역시 공격에서 50% 넘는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면서 결국 트레이 영이 지금 현재 결장 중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지난 경기를 패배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어쨌든 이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오콩우를 제외한 나머지 자원들이 정상적으로 출전한 상황이고 back-to-back 뉴욕 상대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내일 경기에서는 자이언도 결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애틀란타가 충분히 저배당을 받을 만한 경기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애틀란타 승, 애틀란타 마인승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현재 애틀란타의 좋아진 이 공격력을 고려해 본다면 오버사이즈도 좋은 선택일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는 시카고 불스 대 워싱턴 위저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는 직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107대 143으로 패배를 당했죠. 상대에게 에너지 레벨에서 밀렸고 리바운드에서도 많은 공격 리바운드를 허용하면서 garbage 패배를 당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다만 다행인 점은 garbage 패배로 인해서 주전 자원들의 출전 시간을 아낄 수 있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인 점이겠죠. 워싱턴 같은 경우에도 직전 경기 토론토 원정에서 140대 110으로 garbage 패배를 당했고요. 사실상 3쿼터부터 garbage가 확정된 경기였었기 때문에 그냥 공수 모두 워싱턴이 초반부터 경기를 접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팀 모두 back-to-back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출전 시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back-to-back은 크게 신경 쓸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결국 홈팀인 시카고가 워싱턴 상대로 우위를 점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직전 경기 보여준 시카고의 이 수비력을 고려해 본다면 워싱턴도 어느 정도의 득점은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시카고 승과 함께 오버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조금 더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시카고 승, 굳이 보자면 워싱턴 프렌을 보기만 하고 싶어요. 워싱턴이 한번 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프렌 보기만 하고 오버사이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밀워키 벅스 대 디트로이트 피스톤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밀워키는 직전 홈에서 필라 상대로 114대 123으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쿰보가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연장까지 경기를 끌고 갔습니다만은 결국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었죠. 오늘 경기도 쿰보는 출전이 어려운 상황이고 상대가 11연승 중인 디트로이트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디트로이트는 직전 애틀 원정에서 112대 120으로 승리를 가져갔었고 11연승을 현재 질주 중인 상황이죠. 커닝햄과 듀렌의 조합은 압도적이고 디트로이트 팀 디펜스도 매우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공수 모두 완벽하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현재 콤보가 없는 밀워키라는 점에서 듀란과 디트로이트 포워드를 제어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현재 디트로이트의 연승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무난하게 디트로이트 승, 디트로이트 마인승과 함께 디트로이트가 어쨌든 밀워키의 지금 아쉬운 이런 수비력을 공략하면서 오버사이드까지 갈만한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디마 옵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는 댈러스 매버릭스 대 멤피스 그리즐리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댈러스는 홈에서 뉴올리언스 상대로 118대 115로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갔었죠. 플래그가 29득점으로 캐리했었고 워싱턴 크리스트를 비롯해 간만에 팀 3점이 터지면서 지난 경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다만 back-to-back 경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직전 경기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체력적으로 부침이 있는 경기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부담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멤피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 이 자책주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세크 상대로 garbage 승리를 거뒀죠. 자책주 모란트가 빠졌습니다만 오히려 공이 잘 돌면서 그 당시에 멤피스의 빠른 농구, 본인들의 농구를 했었고요. 시종일관 빠른 흐름을 타면서 리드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에 템포도 빠른 상황이고 이 득점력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저는 이 경기는 멤피스가 그래도 유리한 상황 속에서 오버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 경기는 멤피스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양팀의 템포를 고려해 본다면 오버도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댈러스가 체력적인 여파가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준비한 느바 마지막 경기입니다. 덴버 너게츠 대 새크라멘토 킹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덴버는 직전 휴스턴 원정에서 109대 112로 접전 끝에 승리를 거뒀죠. 요키치가 39분, 머레이가 41분을 뛰면서 모든 것을 갈아 넣었고 결국 접전 끝에 승리를 거뒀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물론 홈 경기이긴 합니다만은 back-to-back에 이동 시간까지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분명히 체력적인 여파는 있을 것으로 전망해요. 다만 세크가 지금 총체적 난국이죠. 직전 경기 머레이가 복귀했음에도 불구하고 137대 96으로 멤피스 원정에서 garbage 패배를 당했고 기본기가 매우 떨어지고 박스아웃도 안 하고 리바운드도 따이고 야투도 너무 단조롭고 사실 공수 모두 잘하는 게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물론 오늘 경기 고든이 부상 아웃이고 back-to-back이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덴버가 오늘 경기 마인을 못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세크프레는 못 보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11월 12일 경기에서 또 덴버가 12점 차로 승리했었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사보니스가 없이는 요키치를 제어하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어차피 오늘 경기 고든이 아웃을 한다라고 아웃 지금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세크가 고든의 빈자리를 느끼게 할 만한 인사이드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덴버 승, 덴버 마인승과 함께 언더도 괜찮은 선택지지 않을까. 어쨌든 덴버가 지금 수비력으로서 상대를 좀 압도하면서 그리고 크리스찬 브라운 스트로더의 이 벤치에서의 아쉬움은 분명히 벤치 득점 약화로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언더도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해외 축구 총 5경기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번리 대 첼시 같은 경우에는 이 첼시가 유독 번리 상대로 강점을 보이는 팀이에요. 최근 맞대결에서도 이 첼시가 번리 상대로는 이 7승 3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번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도 최근 경기들, 지난 경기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2대 0으로 진 점을 봤을 때, 그리고 첼시가 최근 경기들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저는 이 경기는 1.37 정도의 배당에서는 첼시 승 정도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첼시가 원정 경기에서는 득점력이 좀 더 올라간다라는 것도 오늘 경기 한 골 먹힌다라고 하더라도 첼시가 승리할 만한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두 번째 레버쿠젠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인데 이 경기는 저는 레버쿠젠 승과 함께 오버사이즈를 같이 보는 매치업이에요. 왜냐면 이 볼프스부르크가 최근 10경기에서 지금 1승 1무 8패입니다. 사실 지난 이 함부르크와의 경기, 원정 경기에서 1대0으로 꾸역승을 한 걸 제외하면은 현재 득점은 아쉽고 실점은 많은 상황이에요. 반대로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는 지난 하이덴하임전에서 6대0으로 승리하면서 분위기가 올라온 상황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1.98, 제가 생각했을 때보다는 생각보다 높은 이 배당을 받았다. 물론 부상자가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면 저는 이 경기는 충분히 레버쿠젠 승은 배당 메리트가 있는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퀸즈파크 레인저스 대 헐시티 경기인데 저는 헐시티 역배, 그 다음에 프렌, 그리고 언어버는 오버를 봅니다. 왜냐면은 퀸즈파크가 이 헐시티를 상대로 상성상 강하긴 합니다만은 최근 이 헐시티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지난 이 포츠머스와의 경기에서도 난타전 끝에 승리를 가져갔었고, 게다가 퀸즈파크가 최근 경기들에서 득점력에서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 퀸즈파크가 이번 시즌 홈에서는 지금 현재 3연패 중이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헐시티가 역배를 받을 이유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소 무승부 정도는 캐갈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프렌 정도 가져가시는 게 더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리버풀 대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리버풀이 지금 리그에서 지금 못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원정에서 못하지 홈에서는 지금 4승 1패입니다. 게다가 어쨌든 홈에서는 아스톤 빌라, 레알 마드리드 까다로운 친구들을 다 잡아냈었고 지난 경기 맨시티를 상대로 패배하긴 했습니다만은 맨시티였기 때문에 패배했다라고 생각해요. 노팅엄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즌 원정에서는 경기력 자체가 좀 아쉬운 모습이고 승리가 없는 모습이고 리버풀이 오늘 경기 홈에서 충분히 다득점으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리버풀 승 그리고 1마인까지도 욕심내면 볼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자, 마지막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빌바오인데 이 경기는 여러분들 드디어 이 캄프누에 들어오죠. 바르셀로나가. 게다가 지금 오랜만에 홈구장에 들어오는 매치업이고 게다가 상대가 바르셀로나가 그냥 매일마다 상성상 잡아먹고 있는, 매년마다 지금 상성을 유지하고 있는 빌바오입니다. 바르셀로나 홈에서는 빌바오가 사실 이긴 게 언제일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비기지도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일반승 1.31 그리고 1마일 1.94 이 정도의 배당이라면 저는 오늘 경기 바르셀로나 쪽으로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해외 축구 5경기까지 총 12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 보았고요. 이 경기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경기가 있으시다면 한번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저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이 미네소타의 억까를 당하긴 했습니다만은 오늘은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빨리 흐름 끊고 다시 한번 연승으로 이어가 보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하셔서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국내 경기 어지럽습니다만은 잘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